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사 년 갑오생이죠. 말띠의 팔월 운을 한번 봅시다. 이달에는 좀 그러네. 음, 먹고 마시고 놀고 조금 흐트러지고 싶은 그 마음이, 아, 이게 굉장히 강하게 드네. 칠십 줄에 들어섰는데 이제 뭐야, 후리해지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드니까 이거 어쩌야 돼? 아직 철이 안 들었나? 아, 참. 요럴 때 이제는 좀 그렇죠. 살짝 매사에 이제 그 권태감이랄까? 요런 것이 이제 들어갖고 무언가 좀 변해보고 싶고 무언가 변동시켜보고 싶고 이런 마음이, 아, 쓰이는 달이네. 혹 또 직장을 이 나이에 댕기고 싶은 사람이라 이제 댕기는 분이 있잖아. 이분은 또 그럴 거야. 직장을 또 옮기고 싶은 마음도 들어. 그런데 살짝 이 나이에 직장에서 받아줘갖고 자기 일 시켜주고 한 달 월급 주는 것만 해도 얼마나 고마운 거야. 근데 또 옮기고 싶다? 무슨 하기야 자기 능력자 같으면 또 틀려지겠죠. 그러나 아직은 자관 뭔지 이달에는 내가 분명히 나이는 들었는데 아이 뭐 내가 아직도 철이 안 들었나? 이런 게 문득 문득 들고 뭔가 내가 좀 이렇게 빠져나가고 싶은, 내가 응? 이 좁은 공간을 나와서 홀홀 좀 날아보고 싶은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바로 이달입니다. 왜 이런 게 있죠. 군중 속의 고독이랄까? 왜? 분명히 나는 여러 사람하고 지금 뭐 어울리고 뭐 나름대로의 뭐 그렇게 특별한 저기를 아닌데 왠지 나 혼자서 자꾸 이렇게 튀쳐나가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실적 이럴 때는 조금 더 내가 하는 일에 아니면 내가 댕기는 직장에 뭔가 더 적극성을 갖고 뭔가 더 욕심을 갖고 거기에다 집중을 해라. 다른 데 집중하려고 들지 말아라. 그래야 된다 이 말이죠. 그리고 또 이달에 이제 한 가지 특별한 일이라면은 이런 게 있네. 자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들이 뭐 아들이건 딸이건 간에 뭐 직장 때려치고 나와서 장사하겠다네? 아, 이거 참, 이걸 뭐라고 해야 돼? 이걸 기쁘다고 해야 돼? 아니면 이거 참 억장 깨지는 소리라고 해야 돼?
자, 부모들은 안정된 걸 바라죠. 누구든지. 그러나 자식의 입장에서 젊었을 때는 무언가 한번 이렇게 튕기고 싶고 뭐 해보고 싶고 이런 마음이 강하다는 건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혹시 능력이 된다면 조금 보탬을 주세요. 또 한번 해갖고 한번 뭐 네가 이거 갖고 성공하면 다행이고, 만약 안 돼서 깨지면 할 수 없고 너 경험되는 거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셔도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이제 내가 우리 뭐 무리가 안 되는 선에서 조금 그렇다고 뭐 내가 사는 집 대출 받아갖고 왕창 대줘갖고 그거 망하면 나 이 나이에 뻥 하면 나이 골치 아프게 이런 짓은 이제 하지 마시고, 응? 아셨죠? 자, 뭐 이런저런 얘기했으니까 또 카드의 세계로 한번 가봅시다. 자, 좋은 카드가 나와서, 응? 좋은 점괘를 뽑아 주셔야 되는데, 좋아요, 구독을 꾹꾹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음흠. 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자, 여기서 어떤 이렇게 파란 짝 흔드는 이 친구 하나 뽑고, 또 여기서도 이렇게 흔드는 이 친구 하나 뽑아볼까? 친구 하나 뽑고, 또 여기서도 이렇게 흔드는 이렇게 이 친구 하나 뽑아봅시다. 자, 그럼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 아유, 갑자네. 여러분, 이 갑자는 좀 밭전자가 있으면은 밑에 이렇게 물이 새는 구멍이 뚫린 거야. 그러다 보니까 물이 다 새 나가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굉장히 성급한 마음이 든다. 급하다. 이 갑이라는 자는 급하다라는 마음을 항시 갖고 있어요. 왜? 물이 자꾸 새 나가니까. 그리고 뭔지 모르게 지금 이렇게 볼 적에 이게 기둥, 받치고 있는 기둥으로 본다면 굉장히 뭔가 약해 보이죠. 안정성이 없죠. 그래서 여기 한 사람을 보태 봅시다. 그럼 갑자가 이렇게 쓰는데 여기서 한 사람을 하면 굉장히 안정성 있게 됐죠. 과실과. 즉 항시 어떤 친구와 동지와 나와 같이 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은 글자가 갑자입니다. 자, 어디 또 그 다음에 봅시다. 어떤 것이냐?
아유, 이것은 활궁자가 되네요. 활궁자는 반의 완성, 반의 미완성입니다. 왜? 이렇게 기둥이 하나, 이 기둥은 화살로 얘기되면 됩니다. 그럼 활과 화살이 같이 있어야지 무언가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쏴서 잡을 수 있죠. 근데 지금 화살이 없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의 완성밖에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카드는 어떤 글자를 얘기, 아유, 겁자네. 빼앗긴다는 거네. 이거는 무언가 이게 갈 거자예요. 그런데 뒤에 이렇게 힘으로 나를 밀어 제끼니까 내 의지와 상관없이 앞으로 나간다는 뜻입니다. 즉, 나가 지금 힘이, 힘이 나보다 강한 상대한테 눌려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우리 카드를 또 한번 여기, 여기서 봅시다. 이번에 숨어 있는 카드. 어떤 얘기냐? 아유, 이네. 이는 평행선이죠. 자, 보시다시피 하늘과 땅이 이렇게 서로 나눠져 있죠. 여기엔 분명히 무언가 하나 들어가서 이어줘야 됩니다. 이것이. 그러면 만들 공, 장인공이 되죠. 즉 어떠한 한 사람, 중개인, 도움을 주는 어떤 귀인이 하나 있어야 되겠다. 이 얘기가 됩니다. 자, 여기서 또 숨어있는 이쪽 카드를 하나 뽑아봅시다. 이 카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시냐? 사자네. 자, 이게 참 어느 날, 여기 이게 저녁 석자입니다. 저녁에 어두컴컴할 적에, 자, 비수를 내가 맞는다 이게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생각지 않은 어떠한 일을 내가 당할 수가 있으니까 미리 준비해라. 유비무환의 마음으로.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우리 전체를 한번 봅시다. 자, 무언가 지금 내가 흔들려. 지금 무언가 한 사람이 날 도와주면 괜찮은데 뭔가 또 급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그 뭔가가 자꾸 빠져나가. 그런데 난 갖고 있는 게 지금 반밖에 없어. 활은 있는데 이 화살이 없어. 어떻게? 그러다 보니까 나보다 강한 자한테 어쩔 수 없이 밀려가. 지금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런데 보니까 또 누군가 또 한 사람이 있어야 돼. 귀인이 없으면은 이 중간에 이, 이렇게 받쳐줄 이게 없어갖고 그냥 평행선으로 가버리는 거야. 그런데 보니까 생각지 않은 어떠한 일을 내가 당할 수가 또 있겠네. 이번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볼 적에 그렇게 썩 좋은, 내가 조금 많이 조심하고 준비하고 무언가 내가 안 좋은 일을 당했을 적에 대비해서 어떠한 것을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이런 걸로 해석이 되네요. 자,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리고 내가 할 탓이다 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